안녕하십니까. 네, 오늘 또 제가 쓴 동시집 무지개 자장면에서 동시 서너 편을 낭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귤 두 쪽, 정하선. 노란 초가집 방 안에 가족들 둥글게 모여 귤을 까서 먹다가 아이가 귤 두 쪽을 들고 귤 두 쪽을 눈썹에 대니 아가씨 반달 눈썹이 됐어요. 귤 두 쪽을 눈에 붙이니 노란 아가씨 눈웃음이 됐어요. 귤 두 쪽을 입술에 대니 뽀뽀뽀 하고 싶은 아가씨 입술이 됐어요. 예쁜 귤 아가씨가 됐어요. 귤 두 쪽을 귀에 붙이자 제주도 바람소리가 들리고 귤 두 쪽을 마주 붙이고 입으로 붕 방구를 뀌자 아이고 구린내. 귤 두 쪽은 희망의 스키, 발밑에 붙이자 하늘을 싱싱 날아갑니다. 제비꽃 반지. 뽀얀 짝꿍의 얼굴 같은 봄날, 보랏빛 제비꽃 따서 꽃반지 만들어 짝꿍의 하얀 손가락에 가만히 끼워주려고 호주머니에 넣어두고 난 왕자가 되고 짝꿍은 공주가 되어 결혼하는 꿈을 꾸다가. 꽃게. 아기는 엉거주춤 두 무릎을 구부리고 서서 양팔을 구부려 벌리고 두 손가락 세워 벌리고 옆걸음으로 뿔뿔뿔 기어간다. 잘한다 잘한다. 우리 꽃게 잘한다. 엄마가 손뼉치며 응원을 한다. 아기는 힘차게 물살을 헤치고 깊고 깊은 바닷속 산호초 풀밭에서 놀고 있어요. 네, 감사합니다.